Step by step.
난곡 온 더 블럭.
불러!
네, 순식간에 2회차로 왔습니다.
벌써 2회차군요.
예, 옷은 똑같죠?
네.
<laughs> 저희가 뭐 촬영을 한 번만 하면은 너무 가성비가 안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네, 뭐 강토님은 첫 번째 해보니까 어땠어요?
저는 일단은 능수능란한 우리 서씨의 MC 진행에 저는 아주 감탄을 했고요. 또 박정수님의 의외로 진지한 그런 답변들에 대해 또 감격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반대로 굉장히 강토님의 당황스러워하는 모습에 저 역시도 당황스러웠으며 <laughs>
여러분들은 모르시지만 이 카메라 밖에 상당히 많은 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이 차들을 볼 때마다 저는 덜컹덜컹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이렇게 뭐랄까 이게 안정적이진 못하죠?
안정적인지 못하지만 어쩔 수 없죠.
예, 이게 로드쇼의 묘미 아니겠어요? 예, 뭐 이제 유재석 씨도 안 하는 그 로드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두 번째 시간에 이제 또 모셔야 될 게스트분이 계실 텐데 어떤 분인가요?
제가 소개해야 되나요?
예, 뭐 얘기 한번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 이건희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와!
뭐요?
아닌가요?
<laughs> 아, 아니죠. 저희 이제 난곡에선 프로젝트 내부 멤버 위주로 저희가 요즘에 짜지 않습니까? 초기에는.
누구죠?
일단은 밖에 나가기 전에 가볍게 한번 또 만나보는 분이죠. 있는 서점의 매니저님이신 김건희 매니저님.
아, 맞아요. 이건희 씨가 아니라 김건희 씨였죠.
네. 네.
김건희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와!
Step by step.
오늘은 난곡 서점의 매니저 김건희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와!
근데 강토님, 저희 되게 중요한 거 안 한 거 알아요?
네.
1화에서?
뭘 알죠?
인터뷰 하시겠습니까? 이걸 물어야 되잖아요. 이게 유퀴즈인데 유퀴즈 이런 것처럼. 그러면 첫 시간으로 김건희 매니저님께 한번 인터뷰 요청을 드려보죠.
자, 그러면 인터뷰를 하시겠습니까?
인터뷰를 하시겠습니까?
네.
네! 아, 이거 BGM을 넣을까 입으로 넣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돈이 없으니까 한번 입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 인터뷰를 하시겠습니까?
네.
Step by step. <laughs> 자, 그러면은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이건희입니다. <laughs>
네, 삼성그룹 회장 이건희 회장님을 모셔봤고요. 한번 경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아, 경제는 어려운 김건희입니다. <laughs> 네.
아쉽네요.
그러면은 이 난곡동에 있는 서점에 지금 상주해 계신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네. 저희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항상 제가 있습니다.
아, 출근해서 이 난곡동에 있는 서점을 지키시는, 어떻게 보면은 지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뭐 난곡 서점 혹은 뭐 이제 그 계시는 직장에서 하시는 일 종류 어떻게 될까요?
아, 저는 길고양이 밥을 주고 있고요. 책을 팔고 있고, 커피를 팔고 있고, 또 저희 동네 청년분들이랑 재미있는 일들 생각하고 기획하고 진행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어떤 본인이 지금 하고 계시는 기획 이런 게 있는 거네요. 뭐 어떤 기획인지 좀 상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동네 청년분들이랑 난곡을 기억할 수 있고 알릴 수 있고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작은 프로젝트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11월 달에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이제 한창 달려나가고 계신 중인 거네요.
네.
뭐 강토님 그럼 뭐 혹시 질문 하실 거 없으세요?
대표님이 박정수 대표님이시잖아요.
네.
뭐 노동법적으로 그런 게 혹시 있나? 뭐 야근을 강요한다든지 또는
아, 근데
아, 아,
회식을 강요한다든지.
강토님 굳이 꼭 그 대표님 성함 석자를.
그럼 박모 씨가 대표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뭐 노동법을 위반시킨다든지 또는 출장비를 지급을 안 한다든지 그런 사례가 혹시 있으신가요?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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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네, 거짓말 이렇게 통이 났고요.
네.
네.
최대한 끝까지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또 이 청년분들을 많이 만나보셨을 거잖아요.
네.
그럼 근데 본인도 청년이시잖아요.
그렇죠.
뭐 어떻게 뭐 만나본 청년분들이 본인과 많이 다른 걸 느꼈나요? 아니면 뭐 동질감을 느꼈나요?
오셔서 하루 만에 친해질 수 있다는 걸 동질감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산책을 하면서 그 나이대별 격차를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구체적인 예시가 있을까요?
아,
사실은 저는 그게 있어요. 저는 30대예요, 사실.
네.
네, 30대고 사실 1화에 나오셨던 대표님하고 어떻게 보면 더 가까운 사람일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저희는 얘기하면은 뭐 그런 거 얘기하잖아요. 막 스타크래프트 얘기하면 당연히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아마 매니저님은 그거보다 좀 더 연령대가 이제 아래시니까 혹시 뭐 어떠한 시대를 본인은 공유하고 계십니까?
저는 오버워치 세대라고 말씀을 드리죠. 네.
오버워치. 그러면은 뭐 PC방 가서 이제 그런 게임들을 하셨고,
네. 네. 근데 제가 또 그 한 달 주기로 게임 하는 게 바뀌기 때문에 길게는 못했어요.
이제 짧게 즐기시는 편이구나.
네, 짧게 즐기는 편이에요.
최근에는 윷놀이를 하신다면서요?
윷놀이요?
네.
대표님이 아직 안 가르쳐 주셨는데?
아, 이렇게 또 한 가지 대표님의 노동법 위반이 또 나오고 있죠?
대표님이 하실 게 많아요.
맞습니다.
<laughs> 자, <laughs> 그러면 저희가 난곡동에 대해서 한번
끝까지 파헤칠 겁니다.
네네.
여쭤볼게요. 이제 난곡동에 그러면은 지금 이 번역에서 뭐 일이 됐던 생활이 됐던 하신 지가 어느 정도 되셨어요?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요. <laughs>
<laughs>
세븐이네요. 그래도 럭키 세븐.
네, 또, 네, 새로운 시각으로.
7일. 뭐 어떠셨어요? 원래 그러면 뭐 다른 동네 사신 어떤 동네에서 주로 계셨어요?
저는 관악구에 있긴 한데요. 서울대 입구 쪽에 있어서 사실 이렇게 골목이 많은 동네는 처음이라 되게 재밌더라고요.
서울대 입구도 근데 뭐 샤로수길이라고 하는 골목도 있고 약간 이렇게 특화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지난 회차에 이어서 제가 또 욕을 하는 부분이지만 서울대 입구는 맛있는 게 많아요. <laughs> 거기는 뭘 먹어도 참 맛있는데 여기 혹시 식사 그러면은 많이 그래도 7일 동안 하셨을 거잖아요.
아, 저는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난곡동에서 어떠셨어요?
주로 배달을 많이 했는데요. 그리고 난곡동에 일부 창고가 있어요.
아,
제가 또 빵순이라 빵으로 주식을 삼고 있어요.
여기 근데 그건 좀 동의하는 부분인 게 난곡동이 의외로 빵집들이 싸고 맛있어요. 그거는 인정합니다. 의외로 가격대도 저렴하고 그리고 이제 약간 그런 거죠. 프랜차이즈보다 약간 개인 소영업처럼 하시는 빵집들이 많아서 그 약간 재미가 있어요.
맞아요.
난곡동의 장점 혹은 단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오래된 건물들이 많다 보니까 건물 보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 건물이 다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동네 주민분들이 저희 서점 언제 오픈하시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그렇게 자꾸 들어오시는 이웃분이 있어요. 관심이 많으세요.
그렇죠. 저희가 동네가 약간 그 옛날에 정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웃끼리도 그냥 궁금하면 가서 얘기도 한번 걸어보고 저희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아파트 단지인데요. 저는 아파트 단지에 사는데 거기에 그냥 공개돼 있는 벤치 같은 파라솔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주민들이 모여서 얘기도 하시고 뭐 지나가다가 뭐 그냥 담배 피러 나오셨다가 서로 얘기하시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또 이제 약간 정겨움이 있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또 그런 게 또 있군요.
자, 그럼 강토님, 저희들의 그 고정 질문이죠.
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맞습니다. 본인의 인생을 계단으로 비유를 한다면, 되게 심오한 질문입니다.
네.
웃으시면 안 돼요.
네.
계단으로 비유를 한다면 오르막길이 나으신가요? 내리막길이 나으신가요?
저는 아직 젊기 때문에 오르막길이 좋습니다.
네. 왜죠?
나중에 시원하게 내려오려고. 그러려면 오르막길을 잘 즐겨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군요. 질문이 부족한 것 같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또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박정수 대표님이 뭐 식사를 강요한다든지 술을 강요한다든지 그런 적이 있으신가요?
아, 없어요. <laughs>
끝까지 파헤칠 겁니다. <laughs>
아, 근데 자주 맛있는 거 사주시고 배고프지 않냐고 맨날 물어보시고 늘 두 손 가득히 올라오시는 모습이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제가 추천을 드리면 자기가 사온 것보단 법인카드를 주세요.
오, 법인카드를 주시나요?
<laughs> 아니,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뭐 굳이 대표님 얼굴 봐가면서 먹어야겠습니까? <laughs>
법인카드 주셨나요, 혹시?
아직 못 받았는데.
끝까지 파헤칠 겁니다.
아, <laughs> 예, 제 식대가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파헤쳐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난곡동에 대해서 그럼 이제 차츰 초보자로서 이제 경험해 나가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난곡동 주민들한테 혹은 뭐 난곡동에 사는 다른 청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저희 9월 7일 서점이 오픈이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오셔서 굳이 책 안 사가셔도 되고 커피 안 드셔도 되니까 저희랑 많은 대화하면서 난곡동을 정겹게 느끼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뭐 그 얘기는 사실 난곡동 밖에 사시는 분한테도 해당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언젠가 뭐 지나가더라도 이렇게 난곡동에 오신다면 이렇게 해서 있는 서점에도 한번 들러보시고 말씀드렸던 빵집들도 한번 찾아보시고 그러면서 한번 난곡동을 한번 즐겨보는 것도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됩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마무리 멘트 한번 강토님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오늘 정말 우리 김건희 씨와 아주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눴었고요. 아쉬운 거는 이건희 컬렉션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었거든요.
그 시사고발을 하고 싶으면은 상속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건 어때요?
그럴까요? 한번?
<laughs>
<laughs> 어쨌든 저희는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네, 뭐 저는 전직 삼성을 다녔었지만 뭐 드래곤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김건희 매니저님 앞으로 그럼 난곡동에서 많은 활동을 하시게 될 텐데 뭐 많은 청년분들 그리고 이제 주민분들 만나면서 저는 김건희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뭐 난곡동에 사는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고 뭐 해피한 거 이런 걸 떠나서 본인이 행복해야 일도 하고 만족도 하고 하는 건데 그 뭐 지속되려면 그게 제일 좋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강토님은 행복하신가요?
저는 오늘 많은 걸 파헤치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그래도 사랑하시죠? <laughs> 네.
사랑합니다.
예, 난곡동 사랑 많이 해주세요. 네, 이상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